안녕? 우리 뚜뚜? 어이? 어디가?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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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, 누워주세요. 누워주세요. 아, 너무 귀여우세요. 또 귀가 뒤로 잔뜩 넘어가 있어요. 이건 또 어디서 갖다 가져왔어? 응?
헐! 헐!
똑바로 있으세요, 옥지야.
아, 아, 진짜 귀엽다.
졸기. 못 피하죠? 못 피하죠?
옥지 일로 와. 옥지 간식?
나한테 있구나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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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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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내일 못 가.
알아.
아니, 아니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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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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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하지 마. 너 건들지 마. 아니, 건들지 말라고. 아니, 아니, 아홉 시, 아홉 시는 못 들어. 아홉 시, 진짜 못 들어, 아빠.
아홉 시까지.
진짜 못 들어.
왜?
아, 뭐, 뭐, 못 일어나, 아빠, 못 일어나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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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못, 못 일어나.
야, 너 왔어? 너가 먹은 설거지 안 해? 새끼 몇 번째야 이거? 너 이 새끼, 너.
너이 새끼들. 너.
내가 몇 번을 해줘야 돼? 어?
죄송합니다.
얘한테 한 게 아니야. 아빠가 한 거야. 괜찮아.
얘 하고 나도 많이 했어. 지금 네가 설거지야 지금.
알겠습니다.
내가 먹은 거.
알겠습니다.
<laughs> 야!
잠시만, 이거 빌드업 이렇게 까시는 거예요?
응.
알겠습니다. 근데 이거 옷 어떠? 예쁘지?
아니. 근데 미안한데 그, 그, 그거 일부러 언밸런스로 사준 거야? 이제 네 구멍을 봐봐.
응, 어차피 나 오늘 매형이 사준 그거 패딩 입고 갔죠? 롱패딩 해서 안 보였죠?
매형이 사준 게 아니고 내가 사준 거야.
찐으로? 어, 감사합니다. 물 한 번 더 먹겠습니다.
야, 매형이 사준 거라니.
어, 아니었어?
컨펌을 했잖아, 내가 컨펌을.
감사합니다. 네, 합격.
합격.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주희가 지금 끝났어.
아, 집이 왔어?
다 맡겨주십시오. 다 하겠, 다 하겠습니다.
일하러 왔는데.
아니야, 일하지 마. 쉬어, 쉬어.
나도 쉬어도 돼?
너 빼고.
아, 너 진짜 가만 안 둔다 진짜.
옥지야, 이거 먹어봐. 일로 와.
그래서 똥 같은 건 어디 있어?
이거 먹어봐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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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옥지야, 여기서 먹어.
내가 빨리 안 하나.
아, 그래.
어, 아빠는 약간 병이야, 병.
아빠는
밑, 밑에 물기 있는 거 닦는 거 병이야.
아, 그게 아니라 이 자꾸 밟아 엄마가 엄마는 잘 흐른다잖아.
이렇게 이렇게.
음, 생각 만지기 싫은데.
음. 음.
입술도 이뻐요. 아니야.
딸은 죽어도 안 주네?
돈 안 줘. 미쳤어?
<laughs> 미쳤어.
어머, 한 번도 안 해봤구나.
그래서 유튜브로 공부하고 왔잖아, 어제.
진짜로?
어.
음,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몰라가지고.
이거라.
왜?
저 뭐야?
아!
사과.
어디다
여기. 야, 그거 씨 있어.
옥지야, 어디가?
씨, 씨 있어. 안 돼.
<laughs> 먹고 싶었어?
냄새 맡더니 여기서 하나 쏙 골라. 여기, 여기.
<laughs> 잘 먹는다.
나 내 잘못 아니야. 원래 아니, 밖에 거. 그거 지금 다 써야 되거든, 바로.
더 큰 거. 화장실 갔다.
너 뭐해?
왜?
얘 여기서 나왔어. <laughs> 저거 뻥튀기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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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튀기 개웃기네, 진짜.
내가 오는 소리 들리니까 급하게 나오는 거야.
그새를 못 참고 또 뻥튀기까지 먹어요, 또. 아유, 이렇게 해놔야겠다. 냄새가 났어, 옥지야? 적당히 먹어.
아.
어? 어?
오우.
어떻게 피! 피!
어.
왜?
피났어, 피! 야, 빨리 찍어, 찍어. 뺐어. <laughs>
반창고 어딨어, 엄마? 봐봐, 보여줘.
반창고? 지금 반창고?
아, 뭐야, 많이 됐네.
어떻게, 어, 많이 났네.
이게 이게 하- 이게 이렇게 액땜을 해야 돼.
잠깐 뭐 조금 그런 줄 알았는데 많이 됐네.
저기 어?
아버님 오늘 쉬셔야 될 것 같은데요.
당신 덕분에 내가 그지 쉬어야 되지.
네.
어.
오늘 오늘 쉬십시오, 아버님. 안 됩니다.
여기 있다.
안 달지?
이거 까봤어요.
조금 달아요.
좀 달아?
네.
오히려?
좀 달아 조금.
네, 설탕 안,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?
설탕 넣지 마, 큰일 나 이거.
너무 맛있어요.
어. 근데 좀, 근데 좀 이렇게
사과.
너무
최근한 맛이 없다.
훈수. 훈수를 겁나 두네.
중국산하고 어떻게 비교를 하냐 이거지.
비교 아무도 안 했어.
아, 그래?
하나 넘어가는 게 없고.
<laughs> 맞을래요?
아니 미안해.
때가 됐느니라.
아니,
시간이 됐네 지금 맞을 시간이.
아니 고구마 들친다는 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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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진짜 발로 밟으면 안 되지. 아유 진짜.
등장할 땐 어쩔 수 없어.
아니 조심하면 되지 이거를.
아빠 언제까지 청소할 거야?
아.
아우 저 아빠 중충이야 저거 진짜.
아빠 고기 구워줘.
자기는
빨리 고기 먼저야 아빠.
어차피 어차피 이거 다 이렇게 돼.
그래.
자, 저기 삼겹살 구울까요? 소고기 구울까요?
둘 다.
소고기야.
둘 다.
이게 봐.
둘 다.
둘 다요.
저, 저 삼겹살은 너무 맛있다.
내 삼겹살도 구워줘.
어?
삼겹살도 구워줘.
적어주세요.
아, 소고기 먹, 굽고 나서 먹어야 돼.
아, 둘 다.
삼겹살도 달아주세요.
아! 아우, 너 이뻐 죽겠어. 지영이가. 흐뭇하다. 너랑 지영이랑 같이 산다는 거 생각하니까 흐뭇해.
나한테?
어, 좋은 사람 만난 것 같아가지고. 보면 볼수록.
어? 어.
아, 너 손 많이 먹었구나.
그 다음 부채살 들어갑니다.
음.
나 옛날 거 사진 봤거든, 우리 사진 찍은 거. 그거 저 수현이가 만들어준 거 있거든.
어.
블루베리. 그 공포의 블루베리.
<laughs> 왜?
맛있어?
턱이 안 나.
<laughs> 야!
야! 야!
너 진짜.
야, 너 진짜 다 끝내고 오냐, 너? 너 일로 와.
너 일로 와.
이리 와. 그리고 너 일로 와, 진짜.
일로 와.
일로 와.
일로 와.
진짜.
어, 저거 쪄놓은 거 있어요.
너 뒷정리 다 해야 되고, 너 네 방
네.
일로.
그거 그냥 그대로 달아, 따라
청소 꼭 하고 가. 그리고 어저께도
이거 먹어.
드시면 돼요.
이거 먹어.
설거지 안 하고, 진짜.
응.
그럼 돼, 안 돼?
안 되지.
밖에가 파란색이지?
설거지 하고 간다며.
네.
보라색.
<laughs>
정돈 안 했어. 씨. 네 주변을 항상 깨끗하게 해놔야 내 마음이 정돈이 되는 거야.
뭐라고요?
밥 먹었어?
안 먹어.
밥 먹어.
뭐라고요?
뭘?
지금 뭐라고 했어요?
내 주변이 깨끗해야 내 정신도 깨끗해지고 뭔가에 집중력도 생기고 상쾌해지고 에너지를 얻는단 말이야. 주변을 깨끗이 해야.
그거 내가 평소 당신한테 하는 말 아니야?
승희 먹지, 얘 먹을 자격이 없어. 주지 마.
일로 와봐.
안 돼. 먹을 자격이 없다고. 안 된다고 했어. 절대 주지 마, 여보. 주면 안 된다고. 주면 안 된다고. 야,
음! 맛있지? 김치 맛있지?
형부가 다 짰어. 그 많은 거를.
빨리 와야지, 승균아.
내가 얘기했잖아. 오늘 김장한다고.
맞아. 미리 얘기했는데 이거 약속 안 지킨 거는 좀 그래.
그래. 그리고 화난단 말이야.
또 사람들 다 엄청나게 힘든, 힘든데. 이건 지켜줘야지.
네가 할 말은 아니고. 어? 너는 일절만 하세요.
우리 그래도 빨리 온 편이 아닌데. 수현이 열두 시부터 한 거 아니야? 점심 때?
네.
아.
저는, 저는요, 물어보세요. 수연이가,
아, 새,
저는,
수연이가
어머님이, 어머니 새벽 때 하셨다고.
저는요. <laughs>
음, 블루베리 맛있다.
맛있지?
음. 에? 엄청 맛있는데?
맞지? 코봐.
이게 키위네. 이거 안 넣었으면 이거 안 넣, 이거 넣은 감칠맛이 살아나 감칠맛이.
그래. 맞아.
자식이 뭐 군대 가서 저런 거 배워왔어.
뭐, 기다려.
패딩은 맞아?
음.
어, 패딩 샀어?
응.
줬어?
응. 그냥 엄청 기본 사줬어. 승균이가 기본 패딩이 다 해져가지고.
어우, 근데 키가 크니까 잘 어울린다.
키가 크니까 잘 어울린다.
키가 진짜 크다.
가벼워?
엄청. 이거 먹을래?
그, 뭐?
이거 먹을래?
야, 이 새끼야!
이거 봐.
아, 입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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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어봐.
야, 이 새끼야!
야!
야, 이 새끼야!
입어봐.
너 지금 또 꼴값 떤다 또.
왜? 내 유전자다, 왜?
아니 저번에 계란 그거 깬 거 있잖아.
아, 맞아.
우리 계란 깬 거.
어, 해봐.
어, 아니야 되고, 아니야 되고. 아니야, 꽉 대고 여기 안에서 해.
계란 이게 상하면
터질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?
뭐하냐?
이거 안 된다고?
엄마 해봐, 엄마.
거짓말하지 말고.
이렇게?
아, 그렇게 그렇게. 될 것 같은데, 할 것 같은데? 어? 안 된다고?
아.
우와.
야, 엄마가 안 돼?
우와.
야!
하나, 둘, 셋. 야, 이게 안 돼?
한다?
둘, 셋. 그 지혁이한테 보여줬어. 지혁이가 엄청 피곤한 상태였거든? 근데 보여줬는데 이거 아빠도 안 됐고 나도 안 됐고 엄마도 안 됐고 승규님은 됐다 했더니 엄청 피곤한데 그래? <laughs> 처음에 안 됐어.
어.
이렇게 했는데 안 됐어. 근데 <laughs> 두 번째 도전에서 어떻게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톡 했는데 빵 터지더라고.
응. 어머, 어머.
오.
오.
근데 <laughs> 하는 말, 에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승균이 이렇게 했네.
수현이가, 수현아, 수현이가 룰을 처음에 잘못 알려줘서 이거 엄지 없이 이렇게 해서 실패해가지고
아! 그래서 됐다. 어.
아, 엄지 없이.
그때.
간다.
이거 근데 두 번의 기회는 없어.
한 번에.
한 번에 가야 돼.
알았어. 와, 안 깨져.
<laughs> 이제 try 못해.
안 깨지는데? 이렇게 꽉 이렇게 잡던데?
승근이?
봐봐, 다시 봐봐. 이렇게.
예. 다시 한번 시작.
엄지로 하면 되네. 이게 다 방법론이야. 이거 봐.
어, 그러네.
음.
어, 그래도 뿌듯하다.
다행이다.
<laughs> 다행이다.
다행이다.
다시 한번 해보자.
한 명만 봤었는데 그때.
아, 아빠가 먼저 해봐. 될 것 같아 아빠는.
이건데? 이게 될 것 같은데?
근데 아빠 저번에 이랬다.
하나.
이거 아 이거 어, 오른손 이거 펴.
그래, 하나, 둘.
내가 내가
아, 야, 이거 될 것 같은데?
아, 조심하세요.
하나, 둘.
무서워 무서워. 아, 안 돼, 안 돼.
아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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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걔한테 지는 거야? 걔한테 지는 거야?
하나, 둘. 와, 어머니여서 안 되는데?
어, 진짜 무서우시다.
지혁이 먼저 해봐. 지혁이 먼저 해봐.
네, 네.
하나, 둘, 셋.
하나,
와, 됐어.
아!
이야.
어우, 지금 대단해.
야.
힘이 봐봐, 이
와 이거 절대 안 될 것 같아. 근데 지금 집어니까.
전완근이
하나.
기회는 한 번.
얇기가 다르잖아.
하나, 둘, 셋.
너 엄지손가락 말고.
아! 안 됐어, 안 됐어. 안 됐어, 안 됐어.
전완근이 없어서.
어?
둘, 셋.
하나, 둘, 셋. 어, 안 된다. 어, 안 돼.
아이고.
어, 어, 어,
어우. 아우, 가볍게 된다, 야.
쉬워, 쉬워.
우와.
너무 쉽다.
아우, 너무 쉬워. 너무 가볍게.
어, 너무 그-
와.
와.
진짜 진짜 맛있다. 와.
이 두께가 봐봐. 기억이 엄청 운동 열심히 하고 나중에 지, 운동하는 거 봐봐.
어, 이, 이만 이만.
전완근 봐봐.
야, 운동한 보람이 있다.
야, 와.
와!
이야.
와!
이야.
얼굴에서 깎은다. 니들로 해야지.
야야야야야야.
하루 종일 저거 하고 있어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아빠 노력이지. 노력이지. 어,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은.
너무 시끄럽겠나?
너무 시끄럽다.
홍수는 뭐 시켰구나.
뭐 시켜봐. 새끼. 살리?
하나 시켰어? 오!
아,
아, 센스 좀 있었다.
아, 이제 안 해.
오기 전에
어.
좀 안 해.
빨간불일 때.
저번에 지 거만 시키더니.
와.
뭐냐? 블루베리?
블루베리 요거 설빙! 어? 맞지? 아, 새끼 먹을 줄 알아.
잘 먹겠습니다.
뭐야? 더 좋은 거 아니야?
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제일 좋아해, 아이스크림.
어, 다크서클 위로 올라왔네? <laughs> 아까 질질 흘리고 다니는 거. 땀이 막, 응.
질질 흘렸대.
어려.
아버지, 이거는 그거예요. 돼지밥.
돼지 엄마 좋아하는 거야.
응. 근데 안에 하얀 거 싫어해. <laughs> 싫어하는 거야. 애기라 진짜.
일로 여기 여기로. 응, 언니한테 와. 응, 하나, 둘, 셋. 옳지.
아니, 어제 샤워하고 나서 누웠는데 근데 바디로션 계속 먹어. 다리에 있는 거. 이거 봐, 발 올려놓고 먹어.
이건 뭐야?
추워.
이건 또 뭐냐?
추워.
그만 먹어.
맛있어.
진짜 돼지 마인드다.
돼지바 힘드네. 다시 조절, 다시 조절.
우리 승윤이도 이제 좀 빼야지.
응.
근육으로, 그러니까 근육 붙이면서 빼야지. 아, 그래 진짜.
아, 왜 그래? 아, 얘가 해서 나도 한 것 같아.
그냥 다 홍수님 탓이야.
팔뚝이 흔들린다. 저번에는 그래도 조금
알겠다고요.
이렇게 쓰면 이게
네, 백육십오.
야, 백육십.
아,
뭐?
백육십삼.
오케이.
여기 백육십이.
그래, 아빠가 언니보다 살짝 크더라.
그래.
아, 저
아니야, 진짜 잘하고.
뭘 사야?
여기가 오라는 거지 말이 되냐?
야, 내가 내가 이만큼 이만큼 크다고. 백육십팔.
야.
나무 위키에 써 있더라. 옥보지 키 했더니 국가기밀이라고. 우리 승기도 잘 먹지. 우리 승기 먹는 거 안 빠지지.
우리 셋 다 잘 먹었어.
그러니까.
그럼.
옛날부터 진짜.
야, 이렇게 해- 음식을 이렇게 해도 갔다 오면 없어져.
그때부터 전쟁이었지. 내가 이 새끼들보다 많이 먹어야 된다.
<laughs> 맞아.
그러니까 이거는 뭐 내가 천천히 먹 이게 아니야. 이게 본능이야 그냥.
그렇죠.
어.
살아남아야 되니까.
어.
나도 급식실에서 내가 제일 빨리 먹었어.
진짜로.
나도 나도 항상 일 등이었어.
초중고 다 포함해서 여자애들 중에서.
근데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. 수현이도 똑같네.
그래서 다시 가서 줄 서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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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애들이 좀 기다려줄 수도 있어, 근데.
고춧가루 여기 엄청 큰 거.
맞아 맞아.
어쩔!
얘기해야 돼. 그리고 신났다요.
어디서 가져온 거야 저거?
너 어디 갔어?
몰라.
어, 추하네.
어디서 찾았어, 옥지가.
아 귀여워. 아 귀여워. 진짜 귀엽다.
진짜 귀엽게 생겼다.
나 저 흰자 귀 보이는 게 너무 귀여워.
또 봐줘야 돼. 안 봐주면 안 한다.
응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
아이고 예뻐. 아이고 잘. 아이고.
아이고 예뻐.
아이고 잘해.
아이고 잘해.
맞아, 알아듣고 하는 것 같아.
흰머리 많다. 아유 아까부터 이거 어떡하냐.
탈모 예방 샴푸 쓰자 우리 이제.
그 효과 없대.
어, 효과 없대.
그래?
어.
아예 예방조차도 안 된대?
근데 약으로 된대.
어떤 먹는 약?
어.
탈모 없어?
학익동, 학익동에 가면은 그 진짜 없던 머리가 막 나고 그러거든.
하기동이거든?
어.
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.
아니 학익동 의원, 의원.
어, 이번에 아.
와, 살벌하다.
학익동에 소재해 있는 어떤 의원이. 승희한테도 박수.
완벽했다.
방 치워놔.